뭐해, 탱이야? 얼굴 마사지 해줄까? 등 V라인 마사지 해줘. 머리 묶어줄까? 우리 애기 너무 내가 망가뜨렸다, 그지? 으구 순둥이, 으구 순둥이. 이게 애매하게 있냐? 포지션이. 마치 나오다가 쓰러진 것처럼. 탱이야, 왜 거기서 자? 응? 역방향. 탱이 역방향으로 쓰다듬기. 역방향으로 쓰다듬기. 미안해. 미안해. 아구, 아구 순둥이, 아구 순둥이. 음, 마사지가 나쁘지 않은가 보다. 그치, 나이 들면 마사지만 한 게 없지. 코코코코코코코, 눈, 코코코코코코, 코, 코코코. 미안해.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 어구, 어구, 누가 그랬어, 누가 그랬어, 누가. 누가 그랬죠? 들어가서 자. 뭐해, 탱이야. 나올 거야? 누나 깨웠어?